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게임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80Hz의 높은 주사율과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Artlist.io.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HDR10 지원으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세팅할 수 있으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탁월한 선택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